네, 안녕하세요. 먼저에서 대신 배워 늘 친절히 알려드리는 착한 소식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우리 영상편집 학교에서 30일 과정 중에 자, 며칠 차인가요? 자, 9일차 배속에 관한 겁니다. 배속이라고 하면 좀 딱딱한데 오늘 좀 재밌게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과정은 여러분들이 영상 편집을 배울 수 있도록 한 30개의 영상을 만들었고, 그래서 30일 영상 편집 완기초 과정이라고 이름 지어서 하나하나 날마다 혹은 가끔 두 개씩 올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질문 주신 것 중에 배속에 관한 질문을 해주신 분이 있어요. 근데 배속이 뭐 별게 아닙니다. 자, 우선 여러분들이 이 유튜브 화면 많이 보시죠. 제가 그냥 고양이 영상이라 한번 검색해봤어요. 우선 이 기능을 아셔야 돼요. 재생을 하면 그냥 눌러가지고 이 상태에서 뭐 여러분들이 그냥 시청하시는 거죠. 시청하시는 겁니다. 그런데 자, 요 버튼 뭐죠? 뒤로 10초 가기예요. 자, 이 버튼은 뭐죠? 앞으로 10초 가기. 그쵸? 여러분 화면에 다 있습니다. 물론 세로 화면에서 볼 때는 조금 달라요. 가로 화면에서 볼 때를 말씀드린 겁니다. 자, 여기 버튼은 뒤편 영상 보기, 여기 버튼은 앞편 영상 보기. 어떤 게 재생될지 몰라요. 근데 유튜브가 준비해 놓은 앞편과 뒤편 영상은 항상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세요. 톱니바퀴가 있죠. 이걸 딱 누르고 여기 재생속도 있죠. 이걸 누르신 다음에 자, 원래는 일반 요 1배속으로 되어 있어요. 이걸 배속이라고 해요. 1배속. 만약에 여러분이 빨리 보고 싶다. 그럼 1.5배속 하시거나 2배속 하시면 돼요. 한 번만 볼까요? 자, 누르신 다음에 고양이가 아마 빨리 움직일 겁니다. 자, 음악도 빨리 움직이고 고양이도 빨리 움직이죠. 마찬가지로 톱니바퀴 누르시고 재생속도 누르시고 0.25배속, 4분의 1배속인데 이렇게 좀 올려가지고 0.5배속으로 좀 맞춰볼게요. 이렇게 하고 재생하면 네, 아까랑은 천천히 움직이고, 자, 0.5배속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laughs> 정말 천천히 움직이죠. 손 이런 거. 자, 요런 거를 한번 구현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아, 이게 저의 화면이었군요. 저도 지금 헷갈립니다. 키네마스터로 넘어가 줍니다. 키네마스터로 넘어와줘서 보세요. 이런 영상을 한번 만들어 봤어요. 아, 배경음을 좀 넣을 걸 그랬네요. 잠시만요. 네, 배경음을 넣을 걸 그랬는데 그냥 합시다. 자, 재생. 자, 말이 천천히 걸어갑니다. 근데 한번 보세요. 자, <laughs> 이게 소리가 좀 경박스러운데, 경박스러울 때는 눌러서 믹서, 이건 뭐 나중에 배울 거지만 조금만 줄이겠습니다. 이 정도로 됐습니다. 자, 요렇게 해서 이런 영상을 만들어 볼 거예요. 자, 그리고 요번 영상에서도 미션 하나 있고요. 자, 어떻게 만드는지 지운 다음에 자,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 영상이 타일랜드 10일, 아, 태국 10일이래요.
저거를 까먹고 있으면 가끔 저걸 못 찾아가요, 제가. 자, 그래서 한번 기억을 했고요. 자, 우선 영상을 가지고 와야지 되는데요. 보통은 타임랩스라고 합니다. 정지된 화면에서 일출이 정말 천천히 뜨잖아요. 1시간 정도, 30분 정도. 근데 그거를 계속 찍습니다. 그 다음에 그걸 빨리 감기 하면 그걸 타임랩스라고 해요. 물론 핸드폰에 타임랩스 기능도 있고요. 자, 그래서 미디어 누르시고요. 미디어 터치. 자, 사진을 가지고 오는 거예요. 자, 원래는 우리가 자주 들어갔던 건 픽서베이잖아요. 여기도 있는데 동영상 에셋을 들어가 주세요. 이거는 키네마스터에서 제공하는 거고요. 동영상 에셋 터치. 좋습니다. 여기 저는 받아왔는데, 여기 받아왔는데 여러분들은 없으시잖아요. 자, 상점 들어가 주시고요. 터치. 여기서 여행 및 풍경이 있어요. 여행 및 풍경 터치. 자, 여기서 뭐 세부도 있고 이거 있는데 검색을 누르신 다음에 태국 10일이라고 쳐볼게요. 누르시고요. 태국 하면 여기 나오네요. 10일 안 쳐도 되네요. 자, 태국 10일. 태국까지만 치시면 태국 10일이 나옵니다. 그럼 눌러주시고요. 여기 다운로드 버튼 누르시면 됩니다. 그리고 뒤로 나와주시면 돼요. 자, 뒤로 나오면 여러분들이 받은 거에 태국이 있습니다. 여기 요거를 하나 딱 눌러보세요. 하나 들어왔죠? 네, 들어왔죠? X 눌러서 나와주시면 돼요. 뒤로 가보신 다음에 이게 어떤 영상인지 한번 재생을 해보는 겁니다. 여기 재생 버튼 눌러서 재생. 예, 말이 천천히 걸어가요. 자, 맞죠? 화면은 고정되어 있고 카메라가 고정되어 있고 뭔가 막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빠르게 하면 빨리 움직이고요. 자, 어떻게? 여기서 어떻게? 원본 영상 그대로 놔두고 할게요. 자, 점 3개. 복사. 좀 옆으로 복사가 되어 왔죠. 좋습니다. 이거를 누르신 다음에 여기 속도가 있어요. 속도 터치. 그 다음에 한 4배속으로 해볼까요? 어떻게 가나? 4배속. 뒤로 가기. 재생 한번 해볼게요. 천천히 걷는 것과 좀 비교를 해봐야 되니까 요 정도부터. 자, 재생. 이렇게 천천히 가고요. 4배속은 <laughs> 발이 안 보이죠. 발이 안 보이죠. 자, 그리고 저 근데 4배속인데 이거를 제가 어떻게 했냐면 누르신 다음에 우선 요거 한번 한 다음에 설명드릴게요. 자, 뒤로 온 다음에 다시 갈 거예요. 어떻게 되면 원본 영상을 눌러서 복사, 점 3개 복사. 그 다음에 옆으로 왔죠. 얘를 꾹 눌러서 오른쪽으로 보내주세요. 자, 그리고 중간 영상 눌러서, 이거 빠른 배속이죠. 빠른 배속을 눌러서 리버스를 눌러줍니다. 리버스 터치 하면 자동으로 읽어요. 첫 번째 영상 원본 영상, 그 다음에 빠른 배속, 그 다음에 원본 영상, 이렇게 세 마디가 있는 거예요. 이렇게 한 이유는 여러분들이 영상을 만들어 보시면 아마 이해를 하실 겁니다. 자, 얘를 눌러서 얘가 이제 리버스가 됐죠? 자, 그럼 어떻게 돼요? 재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뭔가 피사체가 있는데 천천히 가다가 그죠? 갑자기 비비비비비비비 효과음 나면서 뒤로 걸어옵니다. 그 다음에 앞으로 다시 갑니다. 뭐 요런 느낌이 되겠죠. 만약에 여러분들이 효과음이 <coughs> 죄송합니다.
<clears throat> 이런 거 있으면 원래 컷 편집을 하는데 컷 편집까지 하면 제가 이 매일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좀 이해 좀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효과음 넣고 싶잖아요. 그러면 오디오에 효과음 가도 되는데 찾으니까 그 되감기 효과음이 없어요, 키네마스터는. 그럴 때 받는 방법, 아주 빠르게 받는 방법까지 요번 꿀팁에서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여러분들한테 미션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떻게 받냐. 자, 이거 유튜브 영상이죠. 유튜브 영상인데, 자, 여기 검색에다가 되감기 효과음 이렇게 치세요. 그리고 엔터. 자, 그 다음에 한번 이게 찾아보세요. 되감기 효과음, 리플레이 되감기 효과음, 이것도 괜찮은 것 같은데요. 자, 얘 눌러보세요. 광고 건너뛰기. 오우. 자, 이런 음을 원했던 건 아니에요. 자, 요거, 이거 아까 눌러봤던 거네요. 요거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건 테이프 감는 소리네요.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요. 되감기. 되감기 효과를 다시 되감아 본다면 테이프 되감기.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그냥 이거 하나 아무거나 받겠습니다. 눌러서 이 소리입니다. 이 소리. 이 소리. 이 소리를 해서 지난번에 배운 거 있죠, 우리? 잠시만요. 그 빗장을 한번 내려주세요. 이렇게 빗장을 내리시고, 그 다음에 여기 여러분 핸드폰마다 다르지만 여기에 화면 녹화 있죠? 이걸 딱 눌러주시고, 그 다음에 뭐 이런 거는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어요. 삼성이냐, 뭐 LG냐, 아니면 또 뭐 있죠. 아무튼 핸드폰 기종마다 달라요. 그래서 미디어만 녹화할 거예요. 녹화 시작. 그러면 지금 화면에 3, 2, 1 되고 녹화가 시작되면 그때 재생을 눌러주세요. 자, 멈췄죠? 녹화가 된 거예요. 자, 녹화가 됐으니까 녹화를 멈춰야지 되겠죠. 눌러서 멈추고, 그 다음에 키네마스터로 다시 가줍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그 효과음을 받아올 건데 레이어 누르시고요. 터치. 미디어 누르시고요. 터치. 그 다음에 아까 녹화한 거 스크린 레코딩, 어떤 폴더에 있을지 모르지만 여러분의 녹화된 게 핸드폰에 저장이 되었거든요. 누르시고 이걸 누르면 아래로 받아오죠. 자, 이 상태에서 자, 이거를 선택이 되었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올려보시면 아래로 보시면 오디오 추출이 있어요. 맨 아래. 그쵸? 오디오 추출.
이렇게 추출되어 왔죠? 그 다음에 이 원본 영상은 없어도 돼요. 그 다음에 오디오 추출이 있으니까 이렇게 화면을 넓히셔가지고 아, 여기서부터 그 소리가 나는구나. 여기 지금 파형 보이시죠? 파형. 아, 이거 좀 헷갈리니까 저는 이름을 좀 바꿀게요. 정보해서 이게 되감기 효과음. 만약에 영상 편집의 레이어가 정말로 여러 개 있다면 이렇게 이름 바꾸셔가지고 활용하시면 됩니다. 누르셔가지고 여기 보시면 맨 아래에 있어요. 맨 아래 정보에서 바꾸시면 됩니다. 여기를 지워줄게요. 자, 가위로 왼쪽 자르기. 그 다음에 꾹 눌러서 왼쪽으로 이동. 꾹 눌러서 왼쪽으로 이동. 네, 요 정도 하면 될 것 같아요. 원래 여기까지군요. 자, 꾹 눌러서 오른쪽 이동. 자, 그럼 요거를 제가 맞출게요. 일부러 효과음에. 속도를 지금 2배속인데, 아, 4배속인데 요렇게 3.5배속, 3배속, 2.5배속. 네, 2.5배속으로 맞추니까 어떻게 효과음과 맞아 떨어졌네요. 이거 아까 엄청 컸죠? 소리가. 미리 줄여놓겠습니다. 미리 줄여놓고 한번 재생해 볼게요. 다시 줄여서. 자, 요지는 뭐냐면 내가 되감기 영상을 썼는데 효과음을 이렇게 받아온 겁니다. 자, 재생 한번 해볼게요. 재생. 걸어가고 요렇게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여러분이 이제 해야 될 미션은 이겁니다. 원본 영상을 하나 구하시는데 어떻게 구하시냐면 제가 하나 알려드릴게요. 자, 펜 하나만 가져와 보세요. 펜 하나만 가져와서 이거를 자, 이게 될지 모르겠는데 잠시만요. 자, 제 손 보이시나요? 손 보이시죠? 손 보이시니까 자, 녹화 버튼을 누르시는 겁니다. 그러니까 펜을 잡고 이렇게 그냥 잡고 계세요. 잡고 계세요. 잠깐만요. 아, 이게 되나? 아, 안 되네요. 자, 됐습니다. 손을 잡고 그냥 이렇게 떨구세요. 이렇게. 요거 하는 겁니다. 어떻게요? 이렇게요. 녹화 버튼 눌렀죠? 녹화가 되고 있죠? 잡고 있죠? 떨구세요. 그 다음 멈추세요. 저 지금 5초짜리 찍었거든요. 어때요? 자, 제가 뭘 하려는지 여러분 아실련지는 모르겠습니다. 되감기, 배속, 뭐 리버스 다 같은 거니까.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무것도 없다고 치고, 자, 무슨 말이냐면, 아, 이건 제가 내보내기 해야 되니까 이건 좀 놔두겠습니다. 자, 미디어 누르시고 그 다음에 아까 찍은 거 카메라 이거 가져온 겁니다. 레이어로 가지고 왔나요? 이걸 위로 올려야 되는데, 자, 다시 요거 뒤로 가기, 미디어로 가지고 올게요. 미디어로 가지고 오셔서, 자, 카메라. 아, 우리 루루 고양인데요. 너무 귀여운 것 같습니다. 매일 노느라 정신이 없습니다. 루루랑. 자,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지금 이게 떨어졌잖아요. 이거를 뭐 빠른 배속도 해보시고 느린 배속도 한번 해보시고, 느린 배속하면 어때요? 천천히 떨어지겠죠. 그런 것도 한번 해보시고. 자, 이 상태에서 앞뒤를 잡은 거에서 잘라주시고 뒤로 빠지는 거 있죠. 손 빠지는 거 여기서도 오른쪽을 잘라주시고 이거를 리버스 한번 해보세요. 리버스 한번 해보시면 어떻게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리버스 하는 것 중에 다이빙 하는 영상, 뭔가 음료수를 마시는 영상, 음료수를 마시는데 이렇게 해서 음료수가 다시 채워지는 영상으로 바뀔 수 있겠죠. 그리고 공을 던지는 영상, 공이 멋지게 역으로 날라와서 잡혀지겠죠. 예, 이렇게 해서 배속을 활용하면, 그래서 리버스를 활용하면 이런 영상이 됩니다. 내가 뭔가 마법을 써가지고 그 마법을 써서 뭔가 내 손에 탁 잡히는 게 돼요. 자, 재생. 그쵸? 좀 마법 영상이 되니까 여기 효과음도 넣어도 되고 뭐도 넣어도 되고 여러분만의 리버스 영상을 만들어서 댓글에 뭐 이런 거 만들었다 올려주셔도 되고 이제 잘 하셨으면 완료했습니다. 혹은 원하신다면 이거 바로 올려볼까요? 이렇게 하셔가지고 우리 하는 거 있죠? 업로드 누르신 다음에 제가 항상 쓰는 거 이거 한번 또 오늘 같이 써보겠습니다. 이거 잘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자, 템플릿에 30일 완성 한 칸 띄고 또 뭐 저는 이제 저희 닉네임 착한 소식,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의 성함 9일차 배속 다 안 쓰셔도 돼요. 30일 완성 착한 소식 요 정도 닉네임만 쓰시면 되고요. 썸네일은 누르셔가지고 내가 어느 위치를 한번 해볼까 뭐 이렇게 하셔도 되는데 요 정도만 하셔도 저는 충분할 것 같습니다. 썸네일 지정, 믹스, 업로드하면, 네, 업로드하면 시간이 지난 다음에 올라갑니다. 제가 업로드한 거 여기 나를 눌러서 보면, 자, 나를 눌러서 보면 여기 보면 이제 올라가려고 있는 준비 중이라고 나오죠. 이제 나머지는 지난 시간에 올렸던 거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만드셔서 올려주시면 제가 또 확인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질문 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에도 다양한 주제로 한번 돌아오겠습니다. 여기에 있는 것을 다 다룰 수도 있고요. 일부만 다룰 수도 있고, 만약에 뭐 사진 넣는 법 이런 거는 우리가 이미 지금 다른 영상에서 계속 했잖아요. 이런 거는 굳이 디테일하게는 안 다룰 것 같아요. 그런데 사진 크기 조절, 사진 자르기 이런 거는 안 다뤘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뉴스 앵커처럼 오른쪽 아래 나오는지, 뭐 사진을 잘라가지고 뭐 오른쪽 반 왼쪽 반을 이렇게 흑백 하얀색 이렇게 뭐 바꾸는지 뭐 그런 걸 할 수도 있고요. 뭐 다양한 방법이 있을 것 같습니다. 아이디어는 그때그때마다 저도 다르게 나오니까 여러분들이 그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상 그럼 30일 영상편집 학교의 9일차 시간 배속에 관한 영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